네, 이제 이 자리에서 이제 합동 사회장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저희는 지난 수개월 동안 정말 많은 사람들의 죽음 소식을 뉴스를 통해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서울 곳곳에서 장애인과 가난한 이들이, 기초생활 수급자들이 한 골목에서 한 달을 간격으로 사망하는 보도가 있기도 했습니다. 이런 문제는 결코 낯선 장면이 아닙니다. 송파 세모녀부터 지난해 겨울에 있었던 방배동 모자의 어머니가 돌아가신 사건을 비롯해서 한국 사회에서 가난한 이들의 죽음은 언제나 반복되어 왔지만 이에 대한 사회의 처방은 너무나 미미하거나 언발의 오줌 누기식 처방만 반복되어 왔습니다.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기보다는 지금 당장 무언가 하고 있다라는 표시내기에 급급했을 뿐입니다. 저희는 이런 상황이 종국의 현재의 빈곤과 불평등 심화를 낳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어, 이 자리와 그리고 합동사회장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다시 한번 호소하고자 합니다.
집다운 집이 없는 삶 또한 다리 뻗을 곳도 없고 제대로 먹을 것도 없고 닦는 것도 그렇고 병원 문제도 그렇고 울타리가 없는 그러한 힘. 어, 늘 느끼지만 올여름은 또 엄청나게 더웠는데 에, 정말 그 고시원이나 쪽방이나 어, 그 뭐 옥탑방에서 사는 분들, 그런데 정말 한 달 정도는 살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더울 때, 아주 추울 때 한 달 정도는 그 좀 시장님이라든가 좀 살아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소한의 이 정도의 지원을 국가가 하면 정말 먹고 살기에는 어려움이 없겠다라고 해서 이십 년 전에 국민기초생활보장법이 만들어졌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십 년이 됐습니다. 하지만 그때나 지금이나 최소한 이 정도로 지원하면 죽지는 않겠구나 라고 하는 게 지금의 제도입니다. 장애가 있어서 부양의무자 기준에 걸려서 동생이 형을 때려 죽였습니다. 내가 죽으면 내 자식이 부양의무자 기준 수급자 자격 취득할 것이라고 보고 힘이 없다는 이유로 아버지가 죽어갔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제대로 보호받지 못했습니다. 수급권 신청을 했습니다. 신청하고 기다리는, 결과를 기다리는 그 사이에 죽어간 사람이 있습니다.
눈물도 흘리고 눈물도 흘려도 또 나는 게 눈물이에요. 우리가, 우리가 거다주지 않으면은 가진 자들은 채로도 안 봐요. 내가 병이 있고 내가 의사 말을 듣고 약을 먹고 나서야 되는데 그렇게 안 되는 것이 취약계층입니다. 어, 이런 점에 하나하나 어, 서울시라든가 공영장계에서도 좀 이런 거 개선을 어, 또 고독하게 돌아가시는 분, 또 장애인 이런 분을 이야기 직접 들어주시고 하면서 어, 방문도 열어보게끔 그런 개선을 좀 해주시면 어, 바라는 점입니다.
보통 추모의 자리에는 국화가 놓이지만 저희는 장미를 새겨 넣었습니다. 이 장미는 돌아가신 분들에게 있었던 삶의 가장 빛나는 순간, 아름다웠던 순간들을 기억하자는 제안입니다. 그곳, 우리 사회에 살았던 이웃들의 삶의 소중한 순간들을 기억하고 이렇게 없어지는 삶은 없어야 한다는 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마음 깊이 새겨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말 하나 없고 바보처럼 살고 고통에 짓눌려 그날 그날의 운명처럼 자신의 삶을 담담히 받아들이고 가을에 거리에 거리의 가을 낙엽처럼 비참히 거리에서 뒹굴며 살 뿐입니다. 그렇게 어리석고 바보처럼 보이고 가진 것 하나 없이 살면서 목숨 하나 부지하는 것을 자신의 운명처럼 생각하면서도 정말 때가 되면 자신들의 세상이 온다고 확신하면 틀림없이 우리들, 우리들보다 더 용감히 맨 선봉에 서서 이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우리들은 항상 우리의, 우리의 민초들을 돕고 우리의 민중들을 지키고 보호하며 일상적으로 함께하면서 저 미래를 함께 준비하며 함께 전진할 때 우리들의 해방 세상도 그만큼 빨리 다가올 것입니다.
저 또한 지금 어떤 게 어려움이 있는지, 어떤 게 또 간, 가난한 건지 제 자신도 그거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하고 있고요. 그리고 오늘 어, 여기 돌아가신 분들의 넋을 기르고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고인의 명복을 빌고 싶고 진심으로 이분들의 넋을 기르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거리에서 많이 <laughs> 생활을 해왔지만 어, 물론 지금 코로나 시대에 그 저희가 거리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은 급식소 가는 게 참으로 많이 어렵습니다. 첫 번째는 그 코로나 검사를 받고 나서 그 음성 확인증을 받고 나서 그 급식소를 이용할 수가 있지만, 물론 그 코로나 음성 확인증이 없으면 절대로 급식소를 이용하지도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지나가는 시민 여러분들도 저희 그 거리에서 생활하시는 분들의 마음을 십 분 이해해 주셨으면 하고요. 저희들의 말을 잘 들어주셨으면 합니다. 저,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쓴 게 지금 처음, 처음이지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야기를 하려니 참으로 떨리고 좀 긴장이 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주로 제가 있던 곳인 서울역이었는데 서울역에서는 광장에서 매 시간마다 어디에서 뭐가 나오는지 무슨 간식이 나오는지 그걸 하루 종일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기다리다가 지쳐가지고 그냥 가시는 분들도 있거나, 아니면 다른 데 가서 어, 쉬다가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 또, 저 또한 거리에 있다가 어, 서울역 대합실에서 티비를 보거나 아니면 뭐 그렇게 쉬면서 서울역 광장이나 서울역, 어, 서울역 곳곳에 돌아다니면서 먹을 걸 주로 받으러 왔다 갔다 한 적이 많, 많았습니다. 이제는 그런 걸 떠나서 고시원에서 안전하게 생활을 할 수 있게 돼서 기쁘기 일단 그지없지만 아직 형편이 나아지지는 할 수가 없고요. 또 언제 어떻게, 뭐, 어떻게 뭐가 변할지도 일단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일단은 어, 조건부 수급 신청한 걸 기다리고 있고요. 또한 그 다른 걸 통해서 뭔가 있다면 저도 일단 찾아보려고 애쓰고 있고, 또한 저를 도와주시는 어, 홈리스행동 상임활동가를 통해서 같이 찾아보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거리에 있는 분들한테 하루빨리 안전한 쉼을 찾을 수 있는 안전한 그런 고시원이나 아니면 쪽방, 그리고 안전한 어느 곳에서든지 생활을 할 수 있게 어, 저희 홈리스 행동 상임활동가나 아니면은 그 뭐지 다시석이나 아니면 서울에 있는 그런 복지센터를 찾아서 그런 복지사들과 함께 상담을 해보고 안전한 곳에서 어, 몸을 쉬었으면 하는 게 저의 바람이기도 하고, 안전한 곳으로 들어가서 몸도 쉬고 마음도 쉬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일반 길거리에 있는 노숙인이 긴급 주거지원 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서, 그 복지제도를 이용하기 위해서 노숙인 시설을, 복지시설을 찾아가서 요청을 했는데 거기에는 맞지도 않는 그런 복지제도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항목들을 제시를 하고 그 항목들에 합당하지 않으면 점수가 매겨지지 않고 그 점수가 오십 점이라는 점수가 채워지지 않으면 긴급 주거지원을 받을 수 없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서울시에서 아직까지도 그러한 복지 제도들을 개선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아직도 그러한 것들을 가져가고 있다는 자체가 터무니없이 황당무계했습니다. 이러한 자리에 서서만이라도 그러한 불합리한 권리를, 우리의 권리를 해치는 그러한 복지제도 과감히 철저히 하루빨리 개선해 주실 것을 요청합니다. 저희의 가난한 이들의 죽음들이 하루아침에 그렇게 된 것들이 아니고 주거와 소득, 의료 모든 총체적인 문제들이 합쳐져서 지금껏 계속 이어져 왔다고 봅니다.
우리 인간이라는 게 태어날 때부터 항상 존엄을 가지고 존엄적인 삶을 살아야 돼, 살아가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이 존엄이라는 것은 그 누구도 간섭할 수 없고 차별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회에서는 개인의 존엄을 개인의 가치로 판단을 하고 가치로 평가를 합니다. 개인의 존엄을 가치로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위선이며, 그렇다면 그 어느 누가 개인의 존엄을 가치로 평가하느냐. 즉 개인의 가치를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을 어떻게 이용을 할 것인가, 아니면 나는 누구를 위하여 얼마만큼의 착취를 할 것인가 등등으로 가치를 평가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과연 개인의 존엄을 가치로 평가할 수 있을까요? 그렇다고 그 사람들은 죽어서까지도 좋은 곳, 그리고 또한 국민으로부터 많은 성원을 받으면서 연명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 나와 있듯이 가난한 이들과 장애인들은 그런 존엄뿐만 아니라 가치까지도 송두리째 짓밟힌 채 죽을 때까지, 죽음에 이를 때까지, 아니면 죽어서까지도 차별과 편견 속에서 살았습니다. 과연 이게 현 시대에 맞는 장애인과 빈곤한 사람들에 대한 복지정책이고 모든 사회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러한 법 제도입니까? 이거는 분명히 크게 개선되어야 될 부분이며, 앞으로 어 지금 돌아가신 분뿐만 아니라 앞으로도 모든 가난한 이들, 장애인분들 다시는 이런 사회에서 이러한 차별과 무시를 당하지 않는 그런 곳에서 다시 탄생하시길 바라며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